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오늘은 28번째 시, 제목이 반은 내 것, 반은 내 것 아닌 것. 이 시가 좀 긴데, 이렇게 썼어요. 제목을 반은 내 것, 반은 내 것 아닌 것. 자, 읽을게요. 삶을 살다 깨달았다. 반은 내 것이고 반은 내 것이 아니라고. 삶을 살다 알게 되었다. 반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고 반은 내가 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을. 살다가 깨달았다. 내가 할 수 없는 내 인생의 반이 운명이라는 것을. 내가 선택한 것도 내가 결정한 것도 내가 원한 것도 아닌 내 삶의 반은 밖에서 나에게 던져진 것들이다. 삶을 살다 깨달은 것은 내 것이 아닌 반, 운명처럼 내게 온 반을 사랑하는 것이었다. 시는 여기서 끝나고요. 자, 이 시를 듣고 뭐 어떤 느낌이, 이 시를 듣고 나니까 뭐 이런 느낌이다, 뭐 이런 생각이다, 아, 그런 하고 싶은 말이 있다, 아마 그럴 거예요.
있습니다.
<laughs> 한번 이야기 한번 해봐. <laughs> 내가 이름을 불러도 돼?
처음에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안 돼.
처음에 저는 제목을 듣자마자 반은 내 것, 반은 내 것이 아닌 것 했을 때 왜 반이어야지 꼭? 그 생각이 들었거든요. 70대 30은 안 되나? <laughs> 잠깐 내가 선택한 거 80대 막 20 이런 식으로 퍼센트로 자꾸 생각을 해하게 됐는데 마지막 단어가 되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오,
저는 시에서 마지막 부분에서 그 내가 내게 오지 않은 그 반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그 단어가
어, 어, 음, 음, 음,
그러면 100% 될 것 같은 거예요.
오, 음, 음, 음,
그리고 반은 내 것이, 반은 내 것이 아니라는 거가 퍼센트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선택을 했을 때 내가 선택하지 않은 그 나머지 반대의 그 상황, 그거가 어떻게 보면 선택한 삶과 선택하지 않은 삶의 그 50% 50%그 반반을 뜻하는 거구나라는 생각을 드니까 그 나머지 내가 선택하지 않은 반마저 내가 사랑을 하면 나는 완벽한 뭐, 아, 완벽이라는 단어를 뭐 하고 아무튼 행복하게 더 살아갈 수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오, 그렇구나. 아, 시를 듣고 그런 생각이 들었구나. 근데 아까 뭐 왜 70대 30은 아닐까 이런 <laughs> 질문이 들었다 그랬잖아.
에, 처음
<laughs> 나도 굉장히 창의적이고 나는 처음 듣는, 나는 한 번도 생각 안 해본 <laughs> 생각이, 아, 그렇네.
아, 아.
왜 70대 30은 아니지? 내가 그 말을 들으면서 생각을 했는데, 아, 근데 나도 들어보니까 반반이 <laughs> 좋은 것 같아. 그래서 근데 나는 자주 반, 반 이렇게 표현해서 반은 내 것, 반은 내가 만든 것, 반은 나에게 주어진 것.
음, 음,
그러니까 반은, 근데 어떻게 보면은 내가 이 세상에서 내가 선택하지 않은 게 뭐가 있나 이렇게 나한테 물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또 어떻게 보면은 아, 내가 뭐 한국에서 태어나고 싶은 게 내가 선택한 것도 아니고 내가 뭐 우리 부모를 선택해서 나온 것도 아니잖아.
맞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 모든 것이 다 내 결정이고 내 선택은 맞는데 아, 아닌 것도 있다.
음,
아닌 것이, 그러니까 이제 반은 내 것이고 반은 내가 만든 것이고 반은 나에게 주어진 것, 밖에서부터 나에게 온 것, 이제 이렇게 뭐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었던 것, 내가 어쩔 수 없었던 것. 근데 사실은 내가 어쩔 수 없었던 것도 사실은 따지고 보면은 그게 내 결정이었을 수는 있지.
음,
근데 뭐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해서 글쎄 운명이라고 표현하는 뭐 요런 영역에 들어가는 것들, 그러니까 그 내가 어찌할 수 없었던 것들을 이제 사실은 그거를 이제 사랑하는 게 그게 중요하다.
음,
거기에 아마 이제 내가 생각이 좀 꽂힌 것 같아. 어떻게 내가 나에게 주어진 밖에서 온 것들, 그것을 이제 그 운명이라고 표현되는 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을 좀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이제 뭐,
음,
사실 우리는 매 순간 선택을 하고 살고 있는데, 근데 내가 선택해서 오지 않은 것도 이제 아까 말했듯이 분명히 있고, 부모를 내가 선택하지 않았고, 부모 이혼을 내가 선택하지 않았고, 뭐 어린 시절에 그런 어린 시절에 이제 뭐 유기나 방임, 뭐 방치, 뭐 학대 이런 것도 내가 선택한 거 아니고, 뭐 심지어는 어떤 폭행 같은 거 내가 선택한 거 아니잖아.
음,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모두 자신이 원하지 않는 이제 나의 것이 아닌 것들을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내가 원하지는 않았고 내가 선택 안 했는데 이미 나는 그것들을 지금 다 가지고 있다, 있지.
음, 그쵸, 그쵸.
그래서 다시 한번 시를 읽으면, 삶을 살다 깨달았다. 반은 내 것이고 반은 내 것이 아니라고. 삶을 살다 알게 되었다. 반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고 반은 내가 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을. 살다가 깨달았다. 내가 할 수 없는 내 인생의 반이 운명이라는 것을. 내가 선택한 것도 내가 결정한 것도 내가 원한 것도 아닌 내 삶의 반은 밖에서 나에게 던져진 것들이다. 삶을 살다 깨달은 것은 내 것이 아닌 반, 운명처럼 내게 온 반을 사랑하는 것이었다.
음.
혹시 하고 싶은 말?
교수님 말씀을 듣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니 처음에 그 반반을 너무 50대 50으로 70대 30으로 한 게 조금 부끄러워지긴 하지만 네. 아, 그렇네요, 진짜. 내가 선택하지 않은 인생의 절반이
그것 때문에 우리는 고통을 많이 받잖아.
그쵸.
나도 모르게 사실은 그런 것들이 나의 발목을 잡는 것들이 사실 많거든.
네, 맞아요. 환경적인 부분도 크고,
환경이지, 환경적인 거. 뭐 유전적인 것도 있을 수 있고, 그지?
맞아요. 그쵸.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내 것 아닌 반.
음.
그러니까
근데 사람들 왜 다 내 것이고 싶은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왠지 다 그냥 반반 나누기 싫어. 다 내 거이고 싶은 그런 마음.
어, 음,
내 삶도 내 거, 내 인생이니까 다 내 마음대로 가고 싶은.
음, 음. 그럼, 아니, 근데 그게 맞아. 그 말이. 왜냐하면 그 내 것 아닌 반은 내 거야. 내 거지.
음,
내 것 아닌 게 없지, 거기는 사실. 내가 결국은 뭐, 내가 한국을 택해서 한국에 안 태어난 건 아니라 하더라도 내가 이미 태어나 보니까 뭐 이런 환경, 뭐 이런 나라였다.
음, 음, 음,
어떡할 거야? 그거 내 거잖아.
음.
결국은 내 거야. 그러니까 반반이 아니야. 결국은 전부 다 내 거야.
그,
그러니까 전부 다 내 거. 근데 가끔 우리가 아, 내가 우리 부모를 그런 사람 안 만났다면, 아, 내가 학교에 선생님을 그런 사람 안 만났다면, 내가 그때 그 직업을 택하지 않았다면, 뭐 내가 그때 뭐 그 기차를 안 탔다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 그게 다 내 거거든.
음. 그쵸. 맞아요. 음, 음,
사실은 그게 다 내 거거든. 내가 사실은 근데 그런 것들을 끌어안고 사랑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지.
음,
그것을, 그러니까 결국은 그게 다 내 건데 내 거를 모두 다 끌어안고 사랑해야 되는 거야. 그 말을 하고 싶어 어떤 것 같아 나는.
음,
그러니까 내가 희생되었다. 내가 불행했다. 내가 복이 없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음,
내 탓이라고도 생각하지 않고 누구 탓이라고도 생각하지 않고 그냥 내 것 아닌 반도 내 것이니까 결국은 이 나의 모든 것을 사랑하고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그게 이제 그게 아마 내가 살다가 깨달은 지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으면 제목 반은 내 것, 반은 내 것 아닌 것. 삶을 살다 깨달았다. 반은 내 것이고 반은 내 것이 아니라고. 삶을 살다 알게 되었다. 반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고 반은 내가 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을. 살다가 깨달았다. 내가 할 수 없는 내 인생의 반이 운명이라는 것을. 내가 선택한 것도 내가 결정한 것도 내가 원한 것도 아닌 내 삶의 반은 밖에서 나에게 던져진 것들이다. 삶을 살다 깨달은 것은 내 것이 아닌 반, 운명처럼 내게 온 반을 사랑하는 것이었다.